또 어디지? 위도 오른쪽 있어.
우리 라인 방금 깨진다.
어, 여러분들 친구 늦게 와서 죄송해요.
우리 라인 방금 깨진다. 상대 로드호그 있어요.
음, 깨져요.
형이 같이 와서 방금 싸움 해줘야 돼.
이거 한도 한번
오, 잔다 잔다 잔다. 우리 라인 잔다. 우리 라인 잔다.
호 개피, 호 개피.
Nice nice nice.
다 커, 다 커, 다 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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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자리야 자리야. 아나 아나 아나.
자리야 따, 자리야 따, 자리야 따.
정면에 위도 있어, 위도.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이속기 조져, 이속기 조져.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돌아가자 돌아가자. 야 친구들 안녕. 넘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가 있을게요 수부님. 안녕하세요. 아 루시 다 내가 내가 해? 아싸 그럼 나 메이, 메이 해도 돼? 아 안 하구나. 아 내가 안 하구나. 오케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아, 아. <clears throat>
하염 하염
안녕하세요.
아,
하염 하염. 여러분 제가 비록 마스터지만 그 노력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할.
아,
죄송합니다. 마스터라서 미안합니다. 그랜드마스터님들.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laughs> 화이팅.
상대 맥클 있어요?
네.
위도, 위도, 위도.
어 위도 위도.
확인. 위도 왼쪽.
오 방패 뒤로 숨어. 방패 뒤로 숨어.
그냥 내려, 그냥 내려갈게요. 그냥 내려갈게요.
호구도 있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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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내려가, 내려. 내려와요, 내려와요.
네네네 내려가자 내려가자.
나 이거 무리해서 위도랑 일 대일 안 할게요.
응, 괜히 따이면 안 돼.
제 백업올 수도 있어.
응, 얘, 우리가 먼저 자리 잡아요.
또 어디지? 위도 오른쪽 있어.
우리 라인 방금 깨진다.
어, 여러분들 친구 늦게 와서 죄송해요.
우리 라인 방금 깨진다. 상대 로드호그 있어요.
음, 깨져요.
형이 같이 와서 방금 싸움 해줘야 돼.
이거 한도 한번
오, 잔다, 잔다, 잔다. 우리 라인 잔다. 우리 라인 잔다.
호 개피, 호 개피.
Nice nice nice.
다 커, 다 커, 다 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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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자리야 자리야. 아나 아나 아나.
자리야 따, 자리야 따, 자리야 따.
정면에 위도 있어, 위도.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이속기 조져, 이속기 조져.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돌아가자 돌아가자.
나, 나 이거 피해야 돼.
아, 조심해요.
왜 피했어?
나이스.
나 어떻게 죽인 거야?
그니까 그 뭐냐 뭐냐 저, 저 라인하르트님한테 어그로가 다 끌렸었는데 수류탄 폭탄 세 명이 맞음과 동시에 라인하르트님이 살아남고 그 때문에 딜이 더 들어간 것 같아요. 어그로 잘 끌렸다 이 말입니다.
거기 겐지님 바로 아래 아나 있어요. 바로 아래 아나 있어요.
이제 저 위도 따야 돼.
이거 아직 안 뺐어요.
위도 아직 안 뺐네?
호구 이 층 가요, 호구 이 층, 호구 이 층. 호구 오른쪽 이 층 조심하세요.
오, 이층 한다?
오른쪽 이 층 호구.
야, 위도 개 무섭네, 진짜.
오, 오,
어, 호 먼저, 호 먼저.
오케이, 돌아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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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나 산다.
손가락 어디로 갑시다!
그만, 그만.
아, 맛있어?
오케이,
맛있어. 아, 그리고 자리야 보고 싶어 하시는
오케이, 좋아요.
라인 다운, 라인 다운.
분들 계시는데 제가 지금 그 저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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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님이 저보다 좀 잘하시니까 제가
핑크님 라인 공원. 이거 아직
끝까지 안 빼네?
남는 거 하는 거죠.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아나 리퍼로 갈까요? 아나 겐지로 갈까요?
아나 리퍼 가죠?
리퍼 하나로, 리퍼 하나로 가요.
오케이, 리퍼, 아나 리퍼.
아나 리퍼, 아나. 바로 올 것
이거 어딨지? 안 보여.
뒤로 갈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생각해주세요.
빨리, 빨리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요. 지금 가야 돼요.
가자, 가자, 가자.
어, 나 죽을 뻔했다.
아, 이거 벨트
애들 나이스 죽었다, 애들.
뒤에 위도우, 뒤에 위도우, 뒤에 위도우.
나이스.
석양, 아, 석양.
바뀌었는데?
뒤에 우리, 우리, 우리 뒤에 위도우.
네, 두 명밖에 없어, 어디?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라인이 앞으로 가요, 라인이 앞으로 가요.
아, 우리 소리봉이 죽었다.
라인이 앞으로 가요.
네, 가고 있어.
오케이, 앞에, 앞에 맥크리 있어요, 아직?
맥크리 혼자예요, 맥크리.
맥크리 있어요? 저 수리봉이님 데리고 갈게요.
이게 아나 개피인데?
보고 수리봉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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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나님 힐 먹으세요.
잠깐, 잠깐, 나, 나 피가 없다, 야.
힐 먹고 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 위도우 뺨, 위도우 뺨.
위도 뱀, 위도 뱀. 오케이, 오케이. 리퍼 나.
리퍼 나왔어요, 리퍼.
이번에 용검 소리방울 가요. 오케이.
오케이.
어, 한 명 떴다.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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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라인 개피.
라인하르트 재워놨어요. 다시 일어났고 라인하르트 피.
오케이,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컷.
나이스.
어,
겐지는 좀 뒤로 와야 돼. 아우, 까비, 까비.
아, 나 하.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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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laughs> 아니, 우리
오케이, 오, 야.
어야, 어, 깜짝이야.
무슨, 목소리가 거의 공포영화에서 쫓기는 주인공급이었는데? 너무 다급했어.
이걸 금방, 이거 금방 깼다.
파이팅. 돼지 데리고 올게요.
맞아, 안 내려가고.
아나 뽕 거의 다 찼습니다.
아니, 슈퍼점프.
오케이. 아, 이거 중력자탄 안하로, 중력자탄으로 막으면 되겠다, 일단.
여러분들 육십 초 남았어요.
상대 중력산탄 있어요.
이거 한 번은 중력자탄으로 막고 한 번은 리퍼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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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중력자탄 뭐 해요?
어, 어, 죄송해요.
아, 좋다!
오케이, 망치 개맛대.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어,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야 케어, 우리 자리야 케어.
왼쪽 방에 자리야, 왼쪽 방에 자리야.
왼쪽 방에 자리야.
우리 라인 케어, 우리 라인 케어.
Heal you, heal you, heal you. 방패 꺼, 방패 꺼.
일, 안
빨리, 빨리. 자리야, 자리야. 나, 나 살살 녹는다, 야.
우리 라인 케어. 어.
어, 어, 저 죽었어요.
Heal me, heal me.
아니, 안 보이네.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여러분들 뒤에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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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이줄게, 이줄게.
자리야 죽었어요.
아우.
태형, 태형 정면, 태형 정면, 태형 정면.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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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줄게, 일로와, 일 줄게. 망쳐, 망쳐, 망쳐.
라인, 오, 아부나이.
소리방벽! 좋아!
오.
어디야, 상대?
루시오 나 루시오!
아, 밀어, 밀어버려.
아, 아나 다운 조심해, 아나 다운 조심해요.
아, 안 돼, 맥크리.
어, 어,
오케이!
나이스.
어,
<laughs> 차에 안 들어갔다.
화이팅!
화이팅!
안 돼!
<laughs> 화이팅!
점수 영 대 영. 공수 변경.
아, 님들 미안해요. 내가 너무 소리 떨려가지고 못했다, 야.
아, 제가 너무 둔한 것 같아요. 그거 뭐야, 치킨님 팀보 넘어가신 후에 저는 팀보 간 줄 알고 계속 하고 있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팀보 가요!
스문님? 아.
팀보 가라니까요? 마이크 안 켰어요! 이거 다 얘기해 주셔가지고 안 했으면 눈치도 못 챘을 거예요.
아. 아이, 그죠. 원래 그, 하다 보면은 그렇습니다. 까먹을 때도 있죠.
문제는 그게 매일 매일 일어납니다. <laughs> 방금 목소리가 그, 그 유튜브에서 나는 그 목소리랑 완전 백 퍼센트 일치했습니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방금 그 후원 받아가지고 그 영상이 나왔거든요. 똑같이 따라했습니다.
<laughs>
고맙다.
이게 배에 힘주면 되거든요, 수부님.
이렇게 갈까요?
수부님도 저처럼 한번 해볼래요, 한번?
아예 저는 안 됩니다.
아이, 수부님도 할 수 있을까?
아, 저는
야, 친구들 안녕 한번 해보세요. 자, 제가 쳐드릴게요.
아, 네, 부끄러워, 부끄러워, 부끄, 부끄.
아니, 아니, 여, 친구들 안녕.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한번 해보세요, 빨리.
아, 알겠습니다. 결국 하는 걸로. 예, 친구들 안녕.
아, 맞아, 맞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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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어우, 걸려, 걸려.
어, 아저씨, 어.
<laughs> 아, 미안해.
<laughs> 아, 죄송해요.
아, 미안해.
Sorry, sorry, sorry.
아, 뭐고, 저거?
<laughs>
리퓨전?
갑시다, 여러분들.
오케이.
네, 화이팅.
상대 라인 화염강타 날라와요, 이 층에.
오, 자러 갑시다. 오, 피했다.
돌격해. 내가 치료해줄게.
님, 그런 식으로 하면 저도
<laughs> 아,
상대 정크랫 있어요?
삐집니다.
정크랫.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정크랫, 정크랫 한조, 정크랫 한조, 정크랫 한조, 정크랫 한조, 정크랫 한조.
어, 한조도 있어, 한조. 뭐야? 무슨 조합이야, 저거는?
와, 한조한테 머리 따를 뻔했다.
조심해요, 조심해요. 저기 위에 따서 가서 따줄 사람 없나?
가벼운 부상이다.
제가 윈스턴 바꿔 올까요?
겐지님이 있긴 해요.
이거 여기만 밀면 되거든요.
너 무리 안,
쟤는 원탱이에요, 원탱.
한번 빼졌어.
확인, 확인. 오, 우리 겐지 뛰었다.
어우, 야, 팡팡 터진다, 님들.
야, 이거 다 개핀데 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빼요.
일받았어.
오, 나이스.
쭉쭉 들어가, 쭉쭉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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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공해줘. 뒷 걸려. 딜 들어간다.
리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뭐지?
개피요, 리퍼, 리퍼, 리퍼.
라인도 잡이, 라인도 잡이. 나이스, 용검. 아, 이거 끼다 죽였어.
아, 끝났네.
나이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어요.
바이!
최종 점수 일 대 영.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잘했습니다.
승.
<laughs>
근데 내가 의문의 일 킬을 했다. 갑자기 붕 뜨더니. 와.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오, 나 님들 한 번 죽었어, 한 번.
오케이, 야, 다시 이십오 등 됐다.
아우, 달달합니다. 아우, 달달하네요, 님들.
개꿀이에요.
개꿀이에요.
여 물결표 물결표 치킨쿤 안녕 물결표.
아, 반갑습니다. 어, 다행이다. 나 다시 금하다. 아, 여러분들 고맙습니다.